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왕입니다. 금인 여러분들 솔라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솔라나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께 하나 좀 오픈을 하고 시작할까 합니다. 자, 그게 뭐냐면 계좌입니다. 실계좌고요. 제가 왜 여러분께 실계좌를 먼저 오픈을 해드리냐면요. 여러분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과연 저 전문가는 자, 수익률을 잘 내고 있는 걸까? 굉장히 의구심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해드리는 경우에요. 자, 중요한 거는 현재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 중에 있고요. 어, 이 기간이 삼 개월, 삼 개월 걸렸어요. 자, 삼 개월 만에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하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저희 회원분들하고 이런 종목들 보유를 하고 있고요. 아쉬운 부분은 저를, 여러분들이 저를 좀 일찍 만나셨더라면 제가 이 정도 사이즈의 수익을 좀 드렸을 건데 뭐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오 개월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자, 오 개월 남짓 남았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동참하셔갖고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 제가 여러분께 솔라나에 대한 분석을 좀 드려야 되는데 죄송하게도요, 전 여러분들 차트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 자, 재료 분석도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분석도 하지 않아요. 그럼 과연 뭘 보고 투자를 하느냐? 뭘 보고 저렇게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했을까? 굉장히 의구심이 드실 건데, 자, 우리는 요것만 판단하면 돼요. 뭐냐면요, 락업 해제 일정만 판단하면 우리 여러분들 대박 수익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락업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락업 말 그대로 잠금 장치를 걸어 놓는 건데, 예를 들어서 종목이 상장을 합니다. 상장을 하면은 이전에 자, 구주주가 있을 거고요. 상장 이후에 자, 신주주가 있을 겁니다. 구주주는요, 보통 이제 대주주로 분류가 되고요. 신주주는요, 대주주와 그 다음에 소액주주, 이렇게 두 주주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 어, 중요한 거는 이전부터 구주주가 상장하자마자 물량을 대거 쏟아내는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소액주주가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액주주의 어떤 피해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구주주는요, 상장하고 나서 일 년 정도는 매도를 못하게끔 락업을 걸어놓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장 이후에도 대주주가, 대주주가, 어, 이제 한꺼번에 단기간에 한꺼번에 물량을 많이 쏟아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자, 매도를 일 년 정도는 매도를 못하게 lockup을 걸어놔요. 그러면 lockup이 걸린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그러다가 일 년이 지나면 lockup이 해제가 되겠죠. 그때부터 급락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자, 락업 해제 일정 전까지만 들고 가서 여기서 청산을 해버리면요, 충분히 여러분들 대박 수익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게 여러분들 이제 보고서입니다. 락업 해제 일정 보고서고요. 솔, 어, 저기, 자, 솔라나에 대한 이 보고서 안에는요, 이런 정보들이 들어가 있어요. 락업 물량 수량이라던가 락업 물량 해제 일정, 락업 물량 소각 일정, 그 다음에 재단 목표가, 이런 정보들이 들어가 있는데, 재단이라는 거는 결국 대주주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대주주의 목표가까지 요 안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월별로, 일별로 물량이 어느 정도 수뢰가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 나오기 때문에, 자, 요 보고서 하나면 만사형통이다. 무조건 여러분들 대박 수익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동안 손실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보고서를 한시적으로 여러분께 좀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보고서를 무료로 받아가시려면요, 여기 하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일억이라고 두 글자 일, 이, 삼, 칠 안됩니다. 일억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솔라나에 대한 락업 해제 일정 보고서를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받아가셔갖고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왜 일억이냐면요. 일억이냐면 어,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거고요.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이벤트는 뭐냐면요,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자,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진행할 거고요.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자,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자, 중요한 거는 삼 기가 이제 엊그저께 달성이 끝났잖아요. 예, 저희 일억 달성한 자, 삼 기 회원분들이 저한테 감사 메시지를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어, 생각보다 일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사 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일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어, 두 번째는요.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드릴 건데, 어떻게 이러한 수익률이 가능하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니까 가능한 거고요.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 자, 오 개월 남짓 남았습니다. 이 오 개월 동안에 충분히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세 번째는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결국 이 비법이라는 건 뭐냐면요, 정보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받을 수 없는 특급 정보, 이거를 소통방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오픈을 다 해드릴 거니까 빨리 받아가셔갖고 빨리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게 뭐냐면요, 요게 여러분들 캘린더인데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에게 제가 매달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주식시장이던 혹은 코인 시장이던 간에 무조건 여러분들 정보 싸움입니다. 누가 어떤 정보를 많이 갖고 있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천차만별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캘린더도 특급 정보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정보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clears throat> 대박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하단의 전화번호로 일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이벤트 다 드릴 거니까 빨리 받아가시, 받아가셔갖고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자, <coughs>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솔라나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